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TV입니다. 갑천삼블럭 트리플시티 레이크포레의 무순위 줍줍 청약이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경쟁률이 엄청나게 높을 걸로 예상은 했지만 어마어마하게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면서 단 4가구에 대한 무순위 줍줍 청약이 마감이 됐습니다. 청약 경쟁률을 살펴보면 84C타입이 공급세대가 2세대인데 접수 건수가 1207건으로 청약 경쟁률이 5103대 50대 1이 나왔고, 84A타입은 공급세대가 2세대인데 16,350건이 접수돼서 무려 8,175대 1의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번 청약은 완전 로또 청약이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 중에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한 청약이었기 때문에 높은 경쟁률이 예상됐지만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금요일인 5월 20일이고 당첨자 서류 제출일은 화요일인 5월 24일, 계약 체결일은 금요일인 5월 27일입니다. 단 4명에게만 주어지는 행운이지만 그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세부적으로 필요한 금액을 살펴보면 당첨되시게 되면 계약 시에 계약금으로 20%가 필요하게 되고, 중도금은 6월 27일에 30%가 필요하고, 잔금은 7월 27일에 50%가 필요하게 됩니다. 세부적인 납입금액은 각 호수별로 모집 공고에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로또 청약으로 관심을 모았던 갑천3블럭 트리플시티 레이크포레의 청약이 마감을 했습니다. 단 4분만이 누릴 수 있는 행운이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행운의 주인공이 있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